이천이십오 전 한국 로드레이스 챔피언십 final round로 인사드립니다. 역대 최다 엔트리 바이크가 출전을 하면서 마지막 결승전 경기 출발합니다.
오, 아담 선수, 노진현 선수 봤고요.
자, 아웃으로 들어갑니다.
자, 마지막 코너. 여기가 노진현 선수가 좀 빠르거든요.
노진현 시즌 챔피언까지 달성합니다. 김문탁 넘어갈 수 있을까요? 체커 플래그가 어떻게 돼? 장성이 들어갑니다. 오백 클래스 결승 경기입니다. 지금
이강민 선수입니다.
네, 이어지는 경기는 레전드 컵입니다. 원상혁 선수가 시즌 챔피언까지 가져 오발레 지피 세븐 컵 신규 클래스인데요. 남매가 또 함께 원투 피니시를 에스에스 육백, 에스티 육백 클래스 오 라운드 출발합니다. podium의 정상은 윤주가 가져갑니다. 에스비 천 그리고 에스티 천 클래스의 결승전 경기입니다. 자, 김인욱 밀어넣습니다.
아웃을 돌면서 in을 노리죠, 다음을.
아웃으로 라인을 길게 빼면서
와, 김인욱 선수! 너무 많이 누웠습니다.
아, 우승컵의 주인공 모토컨트롤 유병호가 가져갑니다.